이거 옆구리 운동.
살살 둥근 살, 쟁반같이 둥근 살.
자, 갑니다.
중심이야. 형 괜찮아?
형 이거 빨리 하세요. 형 이거 하세요. 이거.
아, 이 형 누가 다 그런 거야?
이거
형 이것도 뭐예요?
이거 S라인 동결 되는 거.
걸어보자 땡. 아, 형 이거 뭐예요?
아니야.
아, 미치겠다. 아우.
형 이건데.
와, 넘어갔는데, 넘어갔는데.
형 이거야.
이제 쭉 가.
제발 이거야.
아, 넘어갔는데.
형 감 잡아.
이제 쭉 간다 이거.
이 감 잡았죠, 형.
뭔지 알 좀 해.
그래, 그거였어. 방금 그거였어, 광수야.
최선을 다했습니까?
와.
예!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여기 하나 남았잖아.
아, 하나 남았어요?
어, 여기 하나.
두 개 남았어, 두 개
읽고 계세요.
와. 야, 광수.
찬스, 찬스, 찬스. 야, 가자, 광수야. 광수야.
완전 빠졌다, 완전.
너 완전 빠졌구나. 너 방전됐구나, 완전히.
불펜 가동해야 돼요, 이제.
불펜 가동해야 돼. 야, 뭐 하나씩 벗어, 옷을.
끝냅시다. 어? 유석 화이팅. 유석 화이팅.
아, 옆에 맞았나 봐 또.
아, 나 옷 안 벗으려면 옷 벗는 거 싫어하는데.
저 옷도 어떻게 위협적이지가 아니야.
심지어 되게 귀여워.
꿀벌 대소동. 시작지.
꿀벌 대소동. 이번엔 꿀을 차지하고 말 거야.
아, 좀.
내 거야.
내 거야, 꿀은.
원리네, 원리. 아, 좀 어디 강렬한 거 좀 갖다 주지. 아, 좀 번개 쏘고 이러는 것도 있잖아. 이게 뭐야, 옷이.
바이킹
좀, 아, 해골 같은 거 이런 거 좋은데.
빨리빨리 해.
움직인다, 이제 움직인다.
와, 가자.
진정한 딱지왕을 가리는 순간인가?
정말 누가 딱지왕이 될 것인가?
야, 진짜 힘겹게.
딱지왕과 딱지왕의 대결!
힘겹게 결승까지 왔어.
아.
바닥 깨버려! 갑니다!
미선이 굳었다.
끝낼게.
아주 이기고 싶어 아주 죽겠지? 어?
오, 얄미워.
정말 이기고 싶어 죽겠지?
얄미워.
한 번을 못 이겨봤으니까. 어?
I'm gonna make a comeback. I'm gonna dig some back. I wanna come back. I wanna come back. 그러니까 어디까지 어떻게 올라간대요?
밟는 게 안 되니까. 밟는 거 안 된다니까.
분노의 딱지.
분노의 딱지 보셨죠? 푸시업 하는 거예요.
푸시업이에요, 푸시업.
아, 이 형 나보다 더하네.
아니, 푸시업이에요. 아니, 푸시업입니다.
한번 뒤집어세요.
분노의 푸시업이에요.
갑니다. 갈게요.
가세요.
쉽게.
4!
오, 형 됐어.
이게 왜 안 움직였죠?
형 간만에 하나 보다.
이것도 몸이 좀 풀려야 돼.
느낌이 그 느낌이 아니에요.
형 아까 그거 알죠? 중심이에요, 형.
이렇게 잡아야 돼.
어, 그거예요.
아니야, 거기 엄지손가락 힘 빼요. 마지막 순간에 뿌립니다.
아, 너무.